안녕하세요. 재즈피아노 이 점 영의 양세진.
안녕하세요. 엄미라입니다.
아, 오늘은 십사 강입니다. 저희가 십삼 강부터 새로운 챕터 들어가서 가이드톤 익스텐션 four note voicing 연습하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어, 마이너 키에 대해서 마이너 키 연습을 좀 해볼게요.
네, 마이너 이백오십일입니다.
네, 저희 교재는, 어, 교재도 백십사 페이지네요.
네.
십사 강이고 백십사 페이지입니다. 어, 교수님 솔직히 이게 막 설명을 해주실 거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 강의는.
예, 이제 예, 앞에 다 설명한 것들이 이제 겹쳐서 이론적인 거는 네.
음, 겹쳐서, 음. 그러니까 저희 일단은 그래도 표를 보시면, 어, root는 계속, 아, root래. 왼손은 계속 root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삼칠음으로 시작하는 게 A타입입니다.
왼손은 계속 root로 이제 치고, 예. 네, 오른손이 네.
근데 여기서 약간 특이한 게 메이저랑 다른 게, 음, 이 도에서 root를 한 번 더 눌렀네요.
이 도에서요.
네.
어, 그렇죠. 그래서 음, 메이저에서는 텐션 나인이 됐는데 여기서는 나인 텐션을 안 넣어주고 예, 그냥 root를 한번 더 쳐줬어요.
음. 네. 요 사운드도 좀, 어, 주의하시면서, 주목하시면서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저, 음,
네, 오도 세븐은 뭐 마찬가지로 메이저 마찬가지로 오음을 쓸 수도 있고, 그리고 플랫 십삼을 예, 할 수도 있고.
음,
예.
요거 좀 주의하셔서, 좀 주목하셔서 소리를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오도 세븐에서 어, 왜 십삼이 아니고 플랫 십삼이냐면요. 그 십삼음이 어, 마이너 어, 키이기 때문에 C 마이너에서 삼음이 E 플랫이니까 그래서 지 세븐에서도 E가 아닌 E 플랫을 텐션으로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십삼이 아니고 플랫 십삼음을 이렇게 쳐주게 됩니다.
네. 소리로 한번 들려주세요.
네, 처음부터 들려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텐션을 넣었을 때
지금 방금 들은 게 이제 오 도에서 오음 대신에 플랫 thirteen을 넣은 거죠.
오음 대신에 플랫 십삼음, 네.
참 단조면 저는 늘 좀 이렇게 어렵기도 하고 좀 우울하기도 하고 이런 느낌만 있는 줄 알았는데 저희 voicing을 들을 때는 아, 이 단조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럼요. 예, 멋있죠.
네. 그것을 계속 이어서 멋있는 B타입을 한번 들어볼게요.
<laughs> 네, B타입 들려드릴게요.
네.
B타입에서는 어, 오음이 디 마이너 세븐에서 오음이 어, 마찬가지로 A가 아니고 플랫이 붙어요.
음.
그래서 오가 아니고 플랫 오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들려드릴게요.
B타입 좀 슬픈데?
네, 계속 플랫음이 들어가서. <laughs>
아, 그러니까 같은 코드고 비슷한 voicing 방식임에도 불구하고 또, 예, 구성음을 좀 다르게 하는 거에 따라서도 느낌이 확 달라져요.
여기서는 구성음이 이제 조금씩 달라지니까. 예. 예.
그러니까 voicing은 저희가 계속 강조하고 있지만 이론도 아시면 좋고 악보를 뭐 보고 연습하셔도 연습하시는 것도 꼭 필요한데 그 사운드가 이제 느낌을 딱 귀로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네, 한번 예, 꼭 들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희 백십오 페이지 밑에 보면 My Red Shoes 가이드톤 익스텐션으로 어, voicing된 My Red Shoes 네 마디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왼손은 베이스 치고 그리고 오른손으로 이제 voicing을 하게 되죠.
네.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되죠.
예, 지금은 멜로디 없이 voicing만 눌러주신 거죠?
네, voicing만 예, 쳐드렸죠.
그러니까 저희 오늘 강의 후반부에는 My Red Shoes를 shell extension four note voicing이랑 오늘 배운 가이드톤 익스텐션 four note voicing이랑 비교한 거를 들려드릴 텐데 거기에서 이제 멜로디를 좀 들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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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해서 예, 제, 네, 네,
네. 그러면은 한 페이지 넘기시면 이제 열두 키를 연습하는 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 키도 C키부터 쭉, 어, G키까지 연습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 네, 좀 전에 말씀드린 My Red Shoes를 비교하는 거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열두 키 되어 있고요.
우리 백이십 페이지 보시면, 어, 첫 번째 악보는 오늘 연습하신, 오늘이랑 저희 십삼 강에서 연습한, 네, 가이드톤 익스텐션 four note voicing을 넣은, 어, My Red Shoes voicing을, voicing 악보고요.
네, 네, 그 이 전 강의에서 예,
그 오른쪽에 있는 거는 저희가 이전에 배웠던 shell extension four note voicing입니다.
전 챕터 예,
이 두 개를 소리를 좀 비교해 보세요.
한번 네,
비교하면 아, 이게 비슷하면서도 조금은 다르구나, 손가락도 좀 어떻게 다르구나라는 거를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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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드릴게요.
네. 아, 네, 정말, 어, 비슷하면서도 좀 약간의 차이가 있네요.
차이가 있지요. <laughs> 네. 특히 왼손이 좀 많이 다르죠.
참, 음, 그러니까.
그 음 베이스 하나만 칠 때랑 그 voice음을 하나 추가해서 칠 때랑 이제 포지션들도 좀 다르고.
네.
어, 저희 강의 듣는 청취자분들도, 어, 그런 것도 좀 기억하시면서, 음, 좀 연습을 좀 계속 하셨으면 좋겠고, 저희 My Red Shoes는 같은 곡으로 계속 다른 voicing을 연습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사운드 비교해 보시라고 일부러 그렇게 해드렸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앞에서부터 지금까지 있는 My Red Shoes 이렇게 비교된 거는 한 번씩 다시 쳐보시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 좋죠. 네.
어, 네. 오늘 강의는 뭐 설명이 크게 없었지만, 음, 누르는 연습을 저희가 도와드리기 위한 취지로 이 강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네, 많이 연습해 보시고 또 많이 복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오늘 강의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십오 강에서 만날게요. 지금까지 재즈피아노 이 점 영의 양세진.
네, 연미라였습니다.